주식시장에 좋은 이야기가 들리지 않고 있죠. 오늘 아침에도 뭐 미국 증시 마감에 관한 여러 가지 뉴스를 보게 되면 인플레이션에 관한 우려로 인해서 긴축이 더 강화될 것이다. 조만간에 발표될 미국의 씨피아이가 어휴, 심각할 수 있다. 그리고 어, 달러 인덱스의 급등, 그리고 유로화 가치의 급락, 그리고 달러 환율의 급등 속에 따, 원화 가치의 급락 등등, 예, 불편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뭐 이러다 보니 주식시장이 조금만 흔들리기라도 하면요, 참 답답해지는 것이 현재 주식시장의 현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현재 모습만 보다 보면은, 예, 답답하기 그지없죠. 하지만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현재 시점, 현재 차원이 아니고 다른 시간대에서, 다른 차원에서 지금 현재 증시를 본다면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든 이유는, 예, 그 나사의 홈페이지를 우연히 봤는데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라고요. 예, 얼마 전에 발사되지 않았습니까? 예, 우주의 사진, 첫 사진을 보냈는데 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저 큰 우주에, 그리고 저 작은 지구에, 저 지구 안에서 주식시장 하나하나에 저렇게 흔들리는 투자자들, 시장의 모습을 보다 보니, 예, 문득 다른 차원으로 생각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 예, 함께 하시면서요, 여러분들의 불안한 투자 심리를 어떻게 다독일지 함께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어, 증시 사이클, 예, 정말 이게 매우 빠른 사이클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이 현실이에요. 어, 이게 뭐 얼마나 빠른 겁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보통, 어, 미국 연준 기준으로 해서요, 어, 금융 완화 정책과 긴축 정책, 요 사이클, 예, 요 사이클이요. 어, 이게 완전히 온자 사이클 말고 반쪽 사이클, 완화해서 긴축으로 들어가는 사이클이 보통 한 오 년 정도 됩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미국의 에프에프 금리, 예, 연준 기금 금리, 예, 추이와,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기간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보시게 되면 기준금리를 인하해서 인상하는 시기, 예, 그 사이클을 대략적으로 적어봤어요. 구십 년대 초반에 오 년, 그리고 이천 년대, 어, 초중반 아이티 버블 붕괴될 때부터 해서 한 이천사 년 후반, 요때까지 한 사, 오 년, 예, 완화 정책에서 긴축으로 돌아설 때, 그 제법 긴 기간이죠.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그리고, 어, 금리를 첫 인상한 게 이천십오 년 연말이니까 요거 따져보면은, 어, 대략 한 팔 년, 어, 그리고 요때 당시는 이제 단계적으로 천천히 갔으니까 본격적인 긴축까지는 대략 한 거의 한 십 년 가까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자, 오 년 정도, 좀 길면 한 십 년 정도 사이클로 해서 완화해서 긴축으로 갔던 금융정책이 이번에 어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한 이 년 만에, 조금 길게 잡으면 삼 년, 삼 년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천십구 년 후반부터 해서 예, 좀 이제 조짐이 있어 왔거든요. 어, 뭐 삼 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년. 자, 이전에 비해서 정말 빠른 사이클로 예, 금융정책의 순환이 있게 되고, 그러다 보니 경제 사이클도 정말 빠르게 돌고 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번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천이십 년 삼월 자체도 전격적으로 완화 정책을 정말 파격적이고 사상 유례 없는 수준으로 전개했다 보니 이번 긴축 또한 그 긴축 속도가 정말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거의 사십 년 내 가장 빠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매우 급하게 전격적으로 긴축을 하다 보니 시장 참여자분들이 느낄 때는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 제 자신도 지금 시장을 볼 때 과연 지금 시장이 어 이게 이제 그 주식시장의 사계절 있지 않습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 이렇게 이렇게 사이클을 타야 되는데 이게 뒤죽박죽 섞여가지고 이 사실 그 중간에 실적장세 제대로 거치지 못하고 지금 역금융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런데 또 이게 금리를 팍팍팍팍 올리고 있, 있는 과정에서 실적이 떨어지면 이게 역실적 장세가 아닐까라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역실적 상태, 장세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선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혼란스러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지금 주식시장 상황과 경제 사이클은 뭐 저뿐만 아니고 모든 투자자분들이 혼란스럽게 느껴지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이게 금융정책 완화와 긴축 그 사이클이 너무 빨라요. 예.
예전에 비해서 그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의 두 배 속도로 빨리빨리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나쁜 소식들만 계속 이어지고 있죠. 뭐 좋은 소식이 들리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더욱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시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칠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자이언트 스텝, 이번에도 또다시 칠십오 비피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오십 비피 요건 사라졌어요. 예, 백 비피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해야 된다는 확률이 등장할 정도로 어, 요즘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기에 뭐 이번 이제 좀 오늘 내일 사이에 이제 발표가 되겠습니다만, 어, 씨피아이 또한 예, 통제 불가의 영역에 들어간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상당하죠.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한 우려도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미국의 기준금리만 빵빵빵 더 빨리 올라가다 보니 달러 가격이 폭등하고 있어요. 자, 유로 달러가, 예, 유로 달러가 이게 일 대일 수준까지 거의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근접하고, 그리고 달러원 환율, 달러원 환율, 예, 환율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십 원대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좋은 이야기는 없고요. 예, 달러 가격이 또 이렇게 상승하다 보니, 야, 이거 뭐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 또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런 사건 터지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어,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들만 가득한 것이 지금의 현재 상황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을 조금, 예, 다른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봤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 현재, 지금 이 시점만 본다면 혼란스러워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간을 건너뛰어서 일 년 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어느 날로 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과정에서 뭐 어떤, 예, 추가적인 어떤 뭐 글로벌 대격변 이런 게 없, 없다 하면요. 아마 요러한 수순을 밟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냐면은, 자, 인플레이션 수치가 이천이십이 년 올해 피크를 찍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는 하향 안정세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물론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이게 확 낮아지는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올해처럼 그렇게 뭐 치명적인 뭐 물가 폭등 이러한 수준은 아닐 겁니다. 어이 뭐 국제유가가 뭐 백이십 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 년 대비 이십이 년 대비 별로 뭐 안 올라갔거나 보합 수준이기 때문에 어, 이게 보통 물가 상승률은 와이오와이, 전년 동기비로 해서 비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내년에는, 내년 이후에는 물가가 안정세로 들어가게 되고 점점, 어, 이 물가가 안정되게 되면 미국 연준 입장에서도 기준금리를 파격적으로 인상하기보다는 뭔가 이제 조금씩, 예, 뭐 인상을 하더라도 주저주저 하거나 혹은 지금 그 미국 행정부와 연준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하는 거는 한편 정치적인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중간 선거에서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면 지금 대패, 예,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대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예, 중간 선거 지나고 나면은 그렇게까지 잡을 이유가 없어지게 되죠. 오히려, 어, 경제가 혹시 이 과정에서 위축이 됐다 한다면 다시금 뭔가 부양을 시켜야 되려고 하는 그러한 조짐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아, 어떻게 될까? 일단 시장 상황에서는 그때 되면요. 인플레 우려는 예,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올해처럼 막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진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기준금리에 대한 허키시, 예, 매파적인 성향도 올해, 올해보단 좀 완화되겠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염려되는 것은 지금 이 모양을 보게 되면요. 자, 이 지금 올해 연준이 기준금리 올리고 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통제 불능이다 보니까 소비를 줄여서라도 경제를 꺾어서라도 물가를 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 이야기는 금리가 높아진 수준에서 경제가 꺾이게 되면은 이게 역실적 장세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염려하는 부분이죠. 역실적 장세는 역금융 장세의 하락폭보다도 더 날카롭게 진행이 될 수 있다 보니, 예, 시장 참여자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진행된 시장 조정이 요 미래에 있을 역실적 장세의 부분을 일정 부분 선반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앞 페이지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지금 사이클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그러면 일 년 뒤 증시는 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예, 그걸 한번 상상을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해서 이십일 년 그리고 현재 증시까지 주가 차트를 한번 뽑아보고 여기 앞에 공백을 만들어 봤어요. 앞으로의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알 수는 없어요. 자, 여기서 훅 떨어질 수도 있죠. 사람들이 걱정하는 대로. 혹은 변동성이 큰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시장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요 시나리오도 가능성이 있긴 해요. 왜냐? 긴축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호황이다 한다면 이건 골디락스 아니냐 하면서, 아, 이거 너무 과대하게 조정이 반영이 됐다 하면서 예, 튀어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역실적 장세가 현실이 되면서 시장이 무너질 수도 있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바닥을 잡아갈 수도 있습니다. 자, 모든 가능성이 있어요. 다만 이 모든 가능성을 일 년 뒤 측면에서 보게 된다면 아마 과하게 조정을 받았다 그러면 한 번 정도 이렇게 튀어오르면서 또 다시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 지금 주식시장이 예, 극저평가 영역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모양은 어떤 형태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일 년 뒤에는. 뭐 되도록이면 올라가는 주는 게 좋긴 합니다만, 자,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확실한 건 있습니다. 무엇이냐? 어, 시간의 차원을 조금 더 돌려서 오 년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칠 년, 예, 이천이십칠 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투자자들은 이천이십이 년, 뭐 엄밀하게는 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조정장, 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 조정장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요 기간을 어떻게 평가할까? 혹은 요 이후의 주식시장을 어떻게 평가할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뭐냐? 오 년 후 미래 투자자들은 지금 현재 시장을 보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 그때 조금만 더 버티면 좋은 시기 오는데, 그때 당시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글들, 뉴스 봤더니 너무 비관적으로만 보더라. 예, 그렇게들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뭐 단적으로 예를 들어서요. 어, 이 달러 환율 있죠. 달러 환율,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넘어서 천삼백 원 넘고 하면 시장이 바닥권역을 형성하는 역사가 있어 왔어요. 반복되어 왔던 역사입니다. 다만 요게 이제 단 한순간에 그치는 것은 아니고 조금 시간은 필요하긴 해요. 예. 어, 제가 종종 보여드렸던 것처럼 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천삼백 원 넘어간 후에 시장은 바닥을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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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어왔습니다.
예. 그리고 시장에는 중요한 기회가 되어줬죠. 아, 이거 뭐 저렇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만약에 오 년 뒤 투자자들이 현재 시점을 어떻게 보는지 이해를 하시고자 한다면요, 이 문구를 떠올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투자자들이 이천 년 삼월을 볼 때 뭐라고 합니까? 아유, 그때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후회들 하시잖아요. 자, 조금 더 시간을 돌려서 이천십일 년 팔월 유럽 위기, 미국 위기라고 해서 중국 하락장이 터졌을 때, 그 이후에 시장은 예, 은근한 강세장이 지속이 됐습니다. 뭐 물론 우리나라 증시는 좀 지지부진했지만 그때 당시 스몰 캡 중심으로 한 강세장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어때요? 지금 와서 사람들이 한 얘기는 그때 조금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때 잠깐 리먼 사태 있고 뭐 약간 그런 시기 있었지만 그거 버티면 되는 거지. 아유, 그때 당시 사람들 참 인내심도 없네. 그러지 않습니까? 이천 년 초반 어때요? 비슷하죠? 그때 뭐 일, 이 년 그까이 좀 견디면 되는 거지. 그 후에 이천삼, 사, 오, 육, 칠, 아유, 저 큰 장이 있는데 사람들은 그때 당시 아유, 역시 원시적인 투자자들이었구만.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더 이전으로 가면 아이엠에프 때 사태, 만약에 내 그때로 돌아간다면 이런 상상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확실한 것은 지금 우리가 시간의 차원을 넘어서 오 년 뒤로 넘어가게 된다면요, 이천이십칠 년에 투자자들은 지금 현재 일 년여의 기간 조정, 그리고 주가지수 삼십 퍼센트 수준의 예, 중급 하락장, 요 이후에 앞으로 뭐 일 년 동안 불확실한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그 이후에 새로운 더 큰 기회가 만들어지고 바닥권역이었다는 것으로 보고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그 시기에 대해서 우리는 그 과정을 지금 통과해가는 중이잖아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먼 미래, 먼 미래도 아니죠. 오 년 뒤. 투자자들이 지금 이 시점을 본다면, 아, 그때 조금만 더 버티면 좋은 시기 오는데 왜 저렇게들 힘들어했을까? 예, 그렇게 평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 증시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어려운 시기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오히려, 어, 시장에서 보게 되면요, 싸고 좋아진 좋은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 이제 발굴해 가시면서 포트폴리오의 예, 교체나 또는 여러 가지 rebalancing하는 또는 스무싱 작업하는 기회로 만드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어려운 과정이기 때문에 긴 관점에서 보시고요. 그리고 예, 리스크를 너무 높이는 어떤 레버리지나 또는 너무 성급한 매매 이런 것 자제하시면서 예, 투자 이어가신다면 어쩌면 요 과정은, 지금의 이 과정은 예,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예, 좋은 기회가 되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자, 물론 앞으로 일 년은 모릅니다. 하지만 오 년 뒤에 지금을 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게 될까요?